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에.
날 구원하신 예수님 영원히 찬송하겠네. 저 죄인 어서 주께 와 죄 사유하심 받으라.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얻을 것이라. 저 죄인 행한 영혼을 주 온전하게 하시네. 주 우리 죄로 인하여 피 흘려 죽으셨으니 주밖에 없는 사랑을 만백성 알게 전하세. 주 예수 사랑 못 잊어 나 항상 눈물 흘리네. 이 세상 어디 가든지 나 주만 생각합니다. 목마른 자의 샘에와 영생의 물을 마시라. 내 주를 사랑한데도 늘 맘에 부족하도다. 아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민족들을 바벨론 나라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냥 끌려간 게 아니고 두 가지 일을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겼다, 너희들이. 그래서 우상을 만들고 우상을 하나님처럼 하다가 결국은 너희들은 다 포로로 끌려갔다. 그리고 이들이 포로로 끌려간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포로로 끌려가서 거기에 이방 사람들과 함께 자녀들이 결혼을 하고 또 아이를 낳고, 그러니까 거기서 금방 돌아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부모님만 어, 바빌론 포로에서 해방받아 다시 돌아올 수도 없고, 그러니까 거기에 머물러야 되냐 갈등을 하다가 이제 우리는 이래도 간다 그러면서 아이들을 두고 오는 사람들도 있고, 조국을 버리고 갈 수는 없다. 그 다시 조국으로 돌아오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 우상만 숭배하는 것이 아니라 이들이 마음이 하나님부터 떠나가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고 우리가 하나님 섬겨봐야 뭐하냐, 이, 이렇게 어렵고 힘들고 포로로 끌려갔을 때 하나님 우리에게 찾아와서 좀 멋지게 좀 도와주지 왜 안 와주시느냐 이러면서 거리가 멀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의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신앙생활에는 점차적으로 쉽게 접근하기가 어렵습니다. 아무리 좋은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이라도 마음의 거리가 멀리 있으면 절대로 가까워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와의 믿음의 관계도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하나님의 숨소리가 들려집니다. 그러나 그렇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악을 쓰고 지팡이 들고 막대기 들고 나를 휘두르는 그런 재앙처럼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빌론에서 이 포로 생활하다가 다시 이제 빠져나와야 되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자, 내가 너희들에게 누구냐? 내가 누구냐? 하나님이 내가 누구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십사 절 너희의 구속자다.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의 여호와다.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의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너희들의 구속자다. 너희들을 구원하고 너희들을 이끌어가야 될 하나님이다. 그래서 앞으로 너희들은 바벨론 나라에서 이제 갈대아 사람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와 있어. 갈대아 사람. 갈대아 사람들은 주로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 바빌론 제국 시대 때 느부갓네살 왕, 왕조 중에 있던 그 부하들, 우리로 말하면 중추 세력들, 뭐 우리로 말하면 장관들, 뭐 이런 어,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갈대아 사람들. 그러니까 이제, 이제 이런 사람들에게 서로 서로 연락을 해서 너희들이 배를 타고 그리고 걸어서 너희들이 이제 다시 본국으로 돌아오겠다.
끌려갈 때도 일 차, 이 차, 삼 차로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돌아올 때도 일 차, 이 차, 삼 차로 지도자들과 함께 돌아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하나님이 누구냐? 앞으로 내, 내가 너희들을 바벨론에서 해방시켜서 너희들을 데리고 이스라엘로 오겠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면서 십오 절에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하신 이다. 이스라엘의 창조자라. 너희의 무엇이다? 왕이다. 나는 너희들의 왕이다. 그래서 너희들은 내 말을 듣고 따라오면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서 지나갔던 과거에 대해서 전능하신 왕이신 그분, 거룩하신 그분, 창조자이신 그분이 이 바벨론에서 다시 포로 생활에서 끝이 내고 이젠 다시 돌아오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과거에 내가 누구였느냐. 과거에. 자, 과거에 누구였느냐라고 말합니다. 십육 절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에 길을, 큰 물 가운데에 지름길을 냈다. 누가 그랬느냐? 내가 그랬지 않느냐. 너희들이 홍해를 건널 때 정말 힘들어하고 죽을 위기 속에 있을 때 나는 너희들이 힘들어할 때 이 홍해를 갈라서 너희들이 그 길을 가게 했다. 그리고 요단강물이 넘쳐 흐를 때 너희들은 정말 삥 둘러서 가야 된다면, 한 사십 킬로미터를 돌아서 가야 된다면 이 홀짝 건너가면 되는 이 길은 뭐 몇 킬로도 아니다. 이 짧은 길을 갈 수 있는 이 길을 내가 지름길을 너희들에게 가르쳐 주었다. 누가 그랬느냐? 나 여호와다. 십칠 절 병거와 말과 군대 용사를 이끌어 내어 그들의 일시에 엎드려져 일어나지 못하게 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같이 하였지 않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영광스러운 일이지만 애굽 군대들에게는 어마어마한 일들이 아니냐. 이들은 다 멸망의 길로 가버렸다. 이건 누가 이렇게 주선을 했느냐? 내가 아니냐. 전능하신 하나님이 오늘 또 이 아침에 내가 너희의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요 그분은 우리의 창조자요 그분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여러분, 그분이 오늘 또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과거에 지나왔던 하나님의 큰 기적은 이 이사야 선지자만 그린 게 아니에요. 하나님만 그린 게 아니에요. 여러분, 설교하는 사람들마다 이 이야기를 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도 그렇지 않습니까? 좋은 일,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면 사람들 만날 때마다 이야기하는 것처럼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스데반이 이런 설교를 했어요. 여러분, 스데반이 설교한 내용 사도행전 칠 장에 보니까 이 내용을 아주 실감나게 우리들에게 전달해 주었습니다. <coughs> 사도행전 칠 장, 칠 장 삼십육 절에 보니까 사도행전 칠 장 삼십육 절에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사십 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시리라 하던 자가 곧 모세다. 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을 때 스데반이 설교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홍해를 건너게 했고 광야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셨던 바로 그 하나님이다. 이사야 선지자가 보았을 때도 바로 너희들이 하나님은 그 하나님이다. 자, 오늘 이사야 선지자의 하나님만 그러냐? 모세의 하나님만 그러냐? 아니다. 나와 여러분의 하나님도 동일하신 그분이다. 야, 그분이 오늘도 우리에게 오셔서 큰 기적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몸이 연약한 자들 하나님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만져주시고, 다리가 아픈 자들 하나님 치료해 주셔서 뚜벅뚜벅 걸어가고 곤비치 않고 뛰어가는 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자, 과거를 한번 돌아보라. 십팔 절입니다. 사십삼 장 십팔 절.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을 생각하지 말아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뭘 강을 내게 하겠다. 하나님이 어마어마한 말씀을 하신 거예요. 보라, 내가 너희들에게 새 일을 행하겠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광야에서 길을 내고 사막에서 강을 만들어서 너희들이 새로운 하나님의 에덴 동산 같은 그런 세월을 보내게 하겠다. 누가? 전능하신 하나님이. 여러분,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입니다. 자, 이십 절 봅니다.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이다. 이 짐승들만 먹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물을 내게 해서 너희들에게 택한 백성들을 다 먹여 살리겠다.
여러분, 우리가 힘드는 일도 있지만 이렇게 하나님 우리에게 아주 좋은 일도 주십니다. 사람들은 구원의 장애물을 제거하면 하나님은 완전한 구원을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뭐냐? 자, 이십일 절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다. 백성들은 나를 찬송하기 위해서 만들었다. 누가? 하나님이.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찬송은 하나님 앞에 그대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도 하나님 앞에 천사들을 동원해서 우리 기도도 하나님께 그대로 올라가지만 이 찬송하는 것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앞에 이사야서 사십이 장 팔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사십이 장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여호와다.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누구에게? 우상에게 주지 아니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어 주셨던 그 이유가 하나님 앞에 찬송하게 하셨기 때문에 이 찬송 드리고 기쁨을 우상 앞에 드리는 것을 하나님은 좋아하지 않는다. 자, 오늘 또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겠노라고 말씀하시던 하나님이 오늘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찬양, 기도, 말씀들 다 이루어져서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주 안에 있는 우리들에게 믿음의 복을 허락해 주시고 성령 안에 거하며 진리 안에 거하며 하나님이 살아계신 증거들로 말미암아 우리에게는 부족하지만 그때그때마다 하나님 큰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지금도 우리의 몸에 강건함 주시고 성령께서 온 몸에 건강 더하여 주셔서 뛰어가도 걸어가도 곤비치 아니하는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더 놀라운 은혜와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주님 앞에 나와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 풍덩풍덩 잠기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의 죄악들을 기억지도 아니하시고 용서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던 그 약속의 말씀을 오늘도 믿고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현장에 오셔서 함께 예배드리는 자들 머리에 손을 얹으시고 일일이 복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풍성하게 하시고 우리가 해야 될 일들 위에 여호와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며 또 가정에서 직장에서 일터에서 예배드리는 자들 주여 함께하사 이들의 머리 위에 성령이 충만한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들을 보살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드리겠습니다.